얘들아, 운동, 다이어트, 영어 공부 등 어떤 목표가 있어서 하려고 하는데 며칠 하다가 관두거나 꾸준히 습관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흐지부지 된 적이 많을 거야. 나 또한 그래. 오늘만 해도 유튜브를 찍기까지 아 그냥 어 주말인데 쉴까? 아 늦었는데 그만할까 하지 말까? 하고 계속 미루다가 안 하면 내 스스로가 너무 싫어질 것 같아서 겨우 멘탈 잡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것 같아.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 자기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뭐가 제일 힘드냐면 자기개발을 시작했을 때 이 습관이 되기까지 이 시간일 거야. 운동이든 다이어트든 건강한 식단이든 영어 공부든 부업이든 금딸이든 모든 게 그래. 그래서 우리가 극복해야 할 것은 이 습관이 되기까지의 시간하고 성장이 보이지 않는 이 시간, 편의상 암기라고 할게. 우리는 이 암기를 어떻게든 극복을 해야 돼. 근데 이 암기가 존나게 힘들어. 운동이 쉬운 예야. 처음 할 때 일 주, 이 주, 삼 주 쉬지 않고 아무리 혹독하게 운동하고 아무리 잘 먹어도 눈에 띄는 성장이 보이지 않을 거야. 거기다가 적응이 안 돼서 뒤지기 힘들 거라고. 심지어 운동도 그냥 하는 게 아니야. 어, 일과가 끝난 뒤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운동을 하는 거라서 안 그래도 죽겠는데 거기에 대해서 성과가 없으면 이 현타가 장난이 아니라고. 얘들아, 근데 힘든 거는 이 암흑기뿐이야. 모든 성장은 이 암흑기가 제일 힘들어. 이 암흑기만 잘 견디고 적응만 잘하면은 힘들지 않은데 나도 그랬듯이 아쉽게도 대부분 사람들이 이 암흑기를 견디지 못하고 다 이 포기를 하고 나가 떨어져. 성과가 보이지 않지만 한 달, 두 달, 세 달 계속 스스로를 푸시해서 운동을 할 수만 있다면, 어, 계속 영단어를 외울 수만 있다면, 한 푼도 벌리지 않는 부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면, 아무도 안 본 유튜브를 계속 이 업로드할 수만 있다면 결국 우리는 노력한 대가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성장이 보일 거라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힘든 것에 대한 면역을 얻을 수가 있어. 힘든 건 지금뿐이야. 절대 계속 힘들지가 않아. 이 암흑기를 견뎌내고 우리가 노력한 것에 대해 이 훗날 성과가 보이게 되면은 자기 개발이 즐거울 거야. 시작할 때랑 반대로 우리가 오히려 자기 개발을 의존해가지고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되고 우리 인생을 바꿔줄 거야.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암흑기를 극복하고 계속 발전한다면은 암흑기를 극복 못하는 평범한 사람하고 격차가 이제 걷잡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봐. 암흑기인 지금은 이 당장 큰 차이가 보이지 않지만 운동하겠다고 헬스장 등록해서 주에 한 번 갈까 말까 하고 냉장고에 며칠 먹다 남은 닭가슴살이 가득한 애들이랑 한 달, 두 달, 세 달 아무런 발전이 보이지 않더라도 일 마치고 뒤질 것 같은데 이 어, 묵묵하게 멘탈 잡고 운동하러 가서 매일 한계를 어, 극복해서 오는 애들이랑 일, 이 년이 지난 뒤에 둘을 비교하면은 암흑기를 벗어난 애들은 평범한 사람들이랑 이제 더 이상 비교 대상이 아니야.
그리고 머지않아 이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거나 이미 성공해 있을 거야. 이유는 간단해. 아까도 말했듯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암흑기에서 좌절하고 포기하고 나가떨어지니까. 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내, 뜻, 내 뜻이 전해졌으리라 생각한다. 빨리 하고 싶은 것에 도전을 하고 이 암흑기를 기분 좋게 받아들여 보자.